안녕하세요. 네, 헤어브랜드의 후쌤입니다. 아, 오늘 저희 매장에서 실장님이 조금 특별한 컬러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자고 양해를 구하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가시죠. 네, 오늘 저희 매장 실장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도 센트럴파크점 준오헤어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은서입니다.
우와! 자, 오늘 실장님을 모셨는데 실장님이 평범한 디자인은 싫고 조금 특별한 디자인을 원하셨는데 어떤 디자인을 원하시는 걸까요?
어, 여기 머리가 한 톤으로 떨어지는 거 말고 좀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특별한 스타일의 디자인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희 매장에서 조금 특별한 컬러, 특수한 컬러 디자인을 굉장히 잘하시는 선생님을 한 분 섭외했습니다. 민우 선생님!
와우!
안녕하세요. <laughs> 같은 매장에서 일하고 있는 민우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민우 선생님, 오늘 어떤 디자인으로 컬러 작업에 들어가실 거죠?
오늘 디자인은 이제 ombre, 이제 흔히들 알고 있는 ombre 디자인 컬러를 할 건데, 유튜브에서 많이 유행하고 있는 에어터치 기법으로 이제 여기 틴닝을 이렇게 찍어서 이제 완벽한 그라데이션을 만들어 줄 겁니다.
오늘 민우 선생님께서 저희가 이용하는 에어터치 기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주실 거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지 충분하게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시술 준비하고 올게요. 이따 봐요. 본격적으로 작업을 들어가기 전에 사전 커트 작업이 먼저 들어가야 돼요. 에어터치 기법 자체가 틴닝으로 모발을 좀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빼줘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 기본 베이스 작업을 들어갈 건데, 민우 선생님, 저희 오늘 기본 베이스 작업 어떻게 들어가실 건가요?
어, 일단 기본 베이스 작업은 일단 섹션을 사 등분으로 나눠주세요. 이제 섹션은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유지하면서, 오늘 에어터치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조금 더 높은 그라데이션을 원하셨기 때문에 한 반 정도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티닝 한번 찍고, 그 다음에 영 점 오 센티미터 내에서 한번 찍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영 점 오 센티미터 내에서 찍고, 그 다음에 이쪽은 마무리.
하는 척하기도 힘들고. 자, 이제 컬러 작업하러 가시죠.
하시죠.
가시죠.
자, 이제 저희가 에어터치 기법으로 탈색약을 도포를 할 건데, 모발을 판대를 잡, 모발의 판대를 잡고 드라이기로 머리카락에 사이사이 빠지는 모발들을 자연스럽게 빼줄 거예요. 그 위에 이제 호일을 덧대고 약을 도포하는 작업을 이제 에어터치 테크닉이라고 저희는 부르고 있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예요. 공기로 터치한다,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뭔 개소리야!
지금 바로 진행할게요.
이제 두피 가까이 바람을 대주고, 이때 이제 바람을 켜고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면은 바람을 켜는 순간 들어갈 때 모발이 휘날리기 때문에 이제 다 노즐을 정확하게 놓고 그 다음에 모발, 드라이기 바람을 켜주시면 돼요. 이만큼 빠졌죠? 정리 한번 해주시고, 해주시고.
거의, 거의 은색깔 거미 같은데. <laughs>
아, 안 돼! 아.
이렇게 에어터치 테크닉을 사용해서 어, 호일 탈색 작업이 끝이 났고, 이 상태로 자연타임으로 삼십 분 있다가 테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삼십 분! 자, 이제 탈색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나고 타임이 지났는데, 뒤에 발랐을 때랑 사이드 발랐을 때 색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어서 지금 사이드 쪽을 어느 정도 빠졌는지, 또 백은 어느 정도 빠졌는지 체크를 하고 사이드 쪽을 한 번 더 약을 더 얹어줄 거예요. 자, 이제 색이 어느 정도 빠져가지고 호일 작업이 들어가지 않은 부분에 베이스 컬러 입히는 작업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지금 어느 정도까지 온 거죠, 작업이? 어, 칠십 퍼센트?
얘 이런 족같은.
이제 한 칠십 퍼센트 작업이 끝나, 끝이 났습니다. 어, 남은 삼십 퍼센트는 세척한 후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조금 이따 뵐게요. 자, 여러분 이십 분 뒤에 봐요. 자, 일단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특별한 디자인의 컬러를 실장님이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뭐 장장 거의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정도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우리 고객님이 느끼신 점이 가장 중요한데 어떠세요? 이렇게 다섯 시간 동안 항상 디자이너로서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작업을 해주다가 막상 이렇게 다섯 시간 동안 의자에 앉아서 시술을 받아보니까 또 색다른 경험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오늘 어떠셨어요, 실장님은?
허리가 너무 아픈데 어, 그래도 허리가 아픈 만큼 너무 결과물이 만족스러워서 어, 다음에 시간이 된다면 다시 한번 선생님들에게 부탁하고 싶습니다. 한 일 년 뒤에 <laughs> 그때도 다시 해주세요.
어, 일 년.
오늘 같이 도와주신 민우 선생님, 그리고 오늘 머리를 하고 싶다고 해서 다섯 시간 동안 의자에 앉아, 앉아 계셨던 은서 실장님도 너무 고생하셨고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 무엇보다 제 스스로에게 너무 고생했다는 말을 해주고 싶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